플렉스 집 야당점. No. Nope. 이쪽이랑반대 <laughs> <laughs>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them If you are coming for me, hope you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them. Don't believe in fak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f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Uh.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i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na feed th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안녕하세요 오늘은 플렉스짐 야당점의 팀장님으로 계신 이윤성 <laughs> 팀장님. 최, 최, <웃음> 최윤성 <웃음> 최윤성 to <laughs> g 죄송 네, 오늘 처음 대화를 어, 아니 어제, 어제 보고 인사하고 그때 기구 나눌 때도 잠깐 봤었잖아요 아, 예. 잠깐 보고 근데 사실 얼굴을 잘못 알아봐 그래가지고 몇번 봐야지 알아. 그래서 어제도 분명히 본거 같은데 아 맞아요 백석점에서 운동한 거같더라본거 아, 같은데 지나갔는데 아나 어, 생각해보니까 유승이 같은 거야 그래서 어, 어제 잠깐 보고 오늘 처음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는 나누어, 거예요. 최윤성 팀장 여당점에 이제 최윤성 팀장님하고 같이 얘기도 좀 하고 운동 좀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한번부탁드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플렉스팀 야당장에서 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윤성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게 그, 그, 그거라 그런 것 같아요. 윤성이가. 응. 저, 저는 아니라서 이런 걸잘 모르는데 해병대 기수 이걸로. 그래서 얘가 되게 빠릿하거든요. 그런 거에. 그러니까 대 선배님이 앞에 보디빌딩도 대 선배님이시지만. 여게 긴장했어요. 그러니까 어, 해병대 긴장했어. 대 선배님. 말 편하게, 말 편하게 할게. 그 <laughs> 앞이라 어, 갑자기. 해병대 지금 몇 기야? 어, 저? 1998기. 혈기 605, 8 9 5 와아 는 800만 좀 나게 한다 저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워낙 음. 그 연예인 같은 분이셔서 아아 네. 그 해병대에 간 이유도 저희 친형도 해병대인데 음. 그때 제가 가장 좋아하던 그 선수가 유재영 선수 아 진짜? 네. <laughs> 괜히 하는 말 아니고 <laughs> 어, 진짜빠져아요와 진짜, 아. 아. 그때면 2014년도 이때? 2 예. 0 1년도면 그때 플렉스짐에서 운동 어, 진짜 열심히 했을 텐데 일산, 음. 일산 본점에서 8일 지금 열심히 나갔을 때였던 것 같아요. 저는 18년, 19년도쯤에 플렉스 짐을 이제 가끔씩 갈 때마다 형님 계실 때, 형님도 기억 못 하시겠지만 저는 이사 들렸었거든요 안녕하세요. 하면서 아 본점에서. 예갈 아. 때마다. 그때 이미 형님은 아이군이셔서 우상 아이돌. 형님은 기억 못 하시겠지만 저희들은 이제 선망의 대상이었어요. 네. <laughs> 눈성이는 <laughs> 응. 뭐 이제 시합을 나가 본 경험이 있어? 2017년도에 응. 군대 전역하고 시합 두개 정도 나갔다. 무슨 시합? 나바 코리아. 나바 나르고 응. 미스터 서울 을나갔었어 종목은 보디빌딩. 음, 그 후로는 시합 안 나갔어? 한두개 나갔었는데 음. 말아 먹어가지고 음. 기억에 지우고 살고 있어요. 아, <laughs> 완벽하게 준비를 안 했나 보네. 아, 네. 그리고 준비하면서 약간 스스로 만족하지 못해서 좀 멘탈도 무너지고 이러면서 음. 계속 준비 안 해도... 멘탈에 조금 문제가 있, 아, 있나 예. 멘탈이? 아 그런 거 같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도 아까도 잠깐 얘기했는데 목표를 정확하게 세워놓고 예. 거기에 맞춰 서 다이어트를 해야지 그 중간에 안 그러면 포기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아, 예. 음. 스트레스 네. 좀 예 네. 취약한가? 네 취약한 것 같습니다. 그, 아니 그러면 일하면서 팀장 자리에서도 스트레스 꽤 많이 받을 텐데 어, 그런 그런 거는 어, 그건 잘해요. 그건 어, 잘해? 네. 그래서 작년에 스트레스성 원형탈고도한번 왔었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도 자꾸 피하지 않고 내가 부딪혀서 이겨내면은 면역이 힘겨더 강한 스트레스 점점 더 받아들일 수가 있거든. 유시 예. 준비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딱한번두번 번 자꾸 피하다 보면은 음. 자꾸 옆에 가면은 무너지게 돼 있어. 멘탈꽉 붙잡고 끝까지 한번 밀어붙여봐야지 다음 번에도 또 하고 또 하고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주로 어떤 음. 부분에서 무너져? 식단 아니면은 혹시? 혹시? <laughs> 아니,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극단적으로 하거나, 어 이런 경우에 좀 많이 일어나는 현상인데, 첫 시합을 너무 고생해서 뺀 거예요. 그게 약간 트라우마처럼, 어. 이제, 다른, 이제, 시합 준비한 친구들 도 그런 애들이 음, 간혹 있는데, 음. 그 트라우마가 있다 보니까, 음. 이 악물고 뺐을 때 어떤 보상이 제대로 돌아오지 않고, 그걸 겪다 보니까, 한 번씩 무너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다음날 이제 운동 막더 하게 되고, 음. 그럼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게, 결과적으로는, 조급하면서도 오는 거야. 네. 알겠지만은, 운동 을 오랫동안 해왔잖아. 해야살겠지만이 음. 운동이라는 게 단기간에 되지 않잖아. 다이어트 또한 마찬가지이고, 길게 보고 꾸준히 쌓아가야지 되는데 이거를 이제 단기적으로 뭔가 이만큼 했는데 이 정도의 변화밖에 없나? 그러면서 또더 무너지고. 왜냐면 힘들게 하더라도 몸이 변화가 있고 하다 보면은 그거를 잘 이겨낼 수가 음. 있지. 동기부여 계속 이뤄지니. 까 약간 조급함도 조금 음. 내려놓고 마음을 좀 다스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음. 앞으로는 자주 보면서 목표점까지 하면서 이제 뭐 체크도 조금씩 하고, 뭐 이런 뭐 운동하면서 궁금한 음. 것들. 음. 편하게, 네. 편하게 물어보고, 올해는 뭐, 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일단, 근데, 뭐, 정확히. 정해야죠. 어, 결정부터. 아, 예. 뭐, 지금 정해. 시합, <laughs> <laughs> 그시 시야, 일정을 한번 확인해서 제가 오늘. 정확히. 어, 뭐 일단 ]은... 카톡 보내. 아, 이거. 예. 어. <laughs> 네. 하체 운동 예. 하체 어때? 몸에 있어서 어, 강점이야? 아니면 가장 약점인 것같습니 가장 약점이야? 네. 오늘 잘 됐네 하체 운동 어떻게 잘안 돼? 어떤 느낌이 안 좋아? 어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잘 되는 것 같은데 음, 음. 하는 만큼 음, 안잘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하다 하체 운동을 할때 중요한 게 다른 부위도 마, 다 마찬가지야 부상이 없다면은 가동 범위를 내가 쓸수 있는 만큼 다쓸수 있는 거 그게 이제 중요한데 특히 하체 운동 같은 경우 예를 스쿼트 같은 경우 이제 프레스 종류의 예를 들면은 최대 신정 구간 있잖아. 거기 힘을 가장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구간이잖아. 거기서 내가 이제 근육에 신경을 붙잡고 있는 거. 근데 음. 보통 그거를 간과하다 보면은 잘 잡고 내려오다가 치우치고 올라가게 되지. 근데 여기서 브레이크가 더 걸려야 돼. 이 최고 하위 지점 내려오기 전에. 그래서 그걸 잡아가지고 내자유로 힘을 잡고 밀어내는 연습을 자꾸 하면은 아무래도 힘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내가 통제를 한다는 거니까. 그 대신 이전에 하던 중량보다 좀 많이 다운이 되겠지. 근데 그게 훈련이 되고 거기서 중량이 올라가면은 그 전과는 비교할 수 없죠. 빠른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거야 네. 근데 이제 운동을 조금 했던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중량을 못 내려놔 아, 맞아요 또 퇴보한 태보, <laughs> 것 같다는 생각이또 이제 남들이 보는 눈도 있고 하니까 그렇지만 그거를 조금 내가 열심히 하는데 잘안 된다 이럴 때는 그렇게 운동 방법을 조금 바꿔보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것 같아 하체 운동 어, 루틴이 어떻게 돼? 요즘은 많이 하는 게 레그 익스텐션 하고 레그 프레스랑 핵스쿼트 하고 그리고 워킹런지 하고 주로 전면 위주로 좀 많이 하는 편이네 아, 예 하, 하루는 음. 전면 위주로 하고 하루는 후면 위주고 면 위주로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음... 주의회 예. 음... 이게 예, 예, 예. 할게 많다. 많다 보니까 응. 전면 위주 후면 위주 물론 타겟으로선피로를 주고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리 근육이라는 게 단면적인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래서 전면 위주로 하려고 해도 전면 네. 힘이 네. 많이 뒤, 빠지면은 뒷면 가운데 들어가서 디도 쓰이고 하는 거니까 네. 오늘은 우리가 이제 다리 근육을 어, 가장 힘을 많이 낼수 있는 뭐 중량도 안정적으로 올리고 하려면은 물론 전면 대퇴 사도 또 중요하지만은 지지에서 받쳐주는 근육 햄스트링하고등근 어, 이쪽이 발달되면은 좀더 훨씬 더 무릎도. 보할 수가 있고 좀더 중량도 안정적으로 컨트롤할 수가 있거든. 그렇다고 또 전면이 운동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이 뒤쪽 근육을 어, 햄스트링을 먼저 자극을 주면서 중근 그러고 이제 어, 다리 전체적으로 쓸수 있는 어, 루틴으로 구성을 해서 하체 운동을 한번 해보자고. 예. 이쪽 먼저 좀 자극을 주고서 한번 해보자. <laughs> 해봤어? 어, 아니요 저는, 저는 해봤습니다. 안 해봤습니다. 자주 해? 어, 예, 자주 하고. 음, 생각보다 무겁더라고, 요 그렇지? 네. 이 당시만 겪어. 순서를 어떻게 할까? 1, 이3예이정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로도이 정도. 이 정도. 이정 잠깐만 내가 생각했던 거랑 지금 달라가지고 아 그래요? 네. 어, 이게, 이게 맞아 뒤쪽 슬레임은 특화된 예, 자세는 예. 맞는데 예. 지금 컴판더로 해서 나는 좀 빨리 빨리 치고 나가려고 아 했거든 이거랑 이거를요? 약간 ]요? 당황했어 어. 아 이게 잘하는 동작은 맞어 아 이거를 바로 기다리면서 가볍게 가볍게 쭉쭉쭉 쳐자 예. 이거 한번 이거 해봐 위밍으로 들어가 네. 아 바로바로요? 이거 이렇게 밀어서 지금 <laughs> 내가 해보니까 예. 아래로 눌러봐봐 레그프레스 예. 띠듯이 아. 뒤뒤 여기 여기 밀지 말고 네. 아래로 누러 발바닥으로. 발 발바닥으로. 어, 이러면은 이게 이렇게 쓰면은 이둥근아래쪽 햄스트링 귀신 이 비시 정도가 없겠그 기가 막히게 들어가. 예. 네. 호흡 서뒤 힘줘. 배 힘줘. 네, 호흡 들이마셔서 배배 배가 나와야. 돼, 음. 아래쪽그겠지 오, 그렇지. 눌러서 밀고 쭈 그렇지 다시 눌러서 그리고 레지프레스 무게 받을 때 처럼 받아서 밀어 그렇지 다시 훅 쭈욱 좋다 자이욱자 다시 가보자 탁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밀어 쭈 좋아 하훅야 이건 바로 더덕 네, 여기 여기 여기아고아 여기 남쪽에 두고 어, 그렇지 밀어 밀어 그냥 벌리지 말고 밀어, 아래로. 깊게 들어가, 깊게. 벌리려고 하지 말고 미, 밀어. 그래야지. 대둔근의 힘이 먼저 들어가게. 그렇지. 쭉, 여섯. 밀면은 저절로 벌어지니까 대둔근 이 먼저 쓴다고 생각을 해. 대둔근 하고 햄스트링 시작되는 지점. 엉덩이 바로 아래쪽에. 오 그렇지. 꾸 눌러. 꾸욱, 치. 얘가 별명이 일산 카직스예요 카직스. 카직스 뭐야? 그 고립스케에서 아, 아. 특히 얼굴로 아, 고립하는 돼요? 아, <laughs> <laughs> 어, 약간 이거 힙스러스트 같은 느낌 나요. 힙스러스트잖아. 예. 어. 근데 이게 조금 나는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예, 예. 면 들어가. 예예. 예. 어. 짧게 짧게 가봐이게이게요 짧게, 짧게. 어. 아, 어, 짧게. 아, 힙힌지를 주면서. 지 네, 네, 네. 무겁야 뭐 이거 20, 바로 20은 좀 무겁겠지? 같이 하려면. 괜찮아? 어, 예. 해보겠습니다. 힘이 나? 어우, 무 죄송합니다, 이거 이제 한3 <laughs> k 어. g 맞 형만, 너20안 했잖아. <웃음> <웃음> 괜찮습니다, <웃음> 괜찮습니다. 편집해, <laughs> 편집 자, 봐봐. 이, 이거를 밀어, 그냥. 여기 <laughs> 떠도 돼. 아니면 <laughs> 뭐, 엉덩이 <엉덕을> 떠도 <laughs> 돼. 그렇지. 레플레스. 코어 잡고 내 다시 코어 잡아서 눌러 더, 더 들어 와 어, 그, 그, 이렇게 하면 어, 그렇지. 네. 어. 다시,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어 다시 잠깐 더 들어야지 와 코어 잡아서 눌러 밀어 그렇지 더 들렸다 가 그렇지 어밀때 떨어지는 느낌으로 가야지 미, 미, 그렇지. 아. 아 그렇지 어 밀어 내면서 어떻게 갖다야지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코어 아. 잡아서 아, 나 아. 여기 아, 잡아서. 아. 아, 잡아서 밀어야지 잡아서 그렇지 쭉 음. 그렇지 잡아서 좋지. 음, 들어오잖아. 무대 음, 네. 어. 윽. 어? 레그프레스. 레그프레스 인다는 아, 느낌으로 아, 가. 우치. 자. 엉미살. 음, 윽. 음, 그렇지. 어, 그렇지. 잡아서 봐야 돼. 그렇지. 그거야 헉. 아, 좋지. 아, 예. 어. 아. 아 어. 자들어 아, 예. <laughs> 연아니야 아, <laughs> 아니야. <laughs> 와. 저를 누가 시켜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힘들어요 얘네들이 저를 좀 시켜줘야 되는데 같이 할때 그냥 숫자만 세고 있으니까 <laughs> 이거 조금만 짧게 가봐요 엉덩이를 좀더 뒤로 어. 힙힌지 주듯이 그렇지 그렇지 쭉 지금 시제 끝까지 눌러 끝까지 스무 개아 좋다 휴. 어. 오. 우사이가운동 차분하게 참 잘하네. 네. <laughs> 차분하게 잘해. 어, 이좀 갈라지네. 민규, 좋았어. 오, 그렇지. 옳지. 지 여기서 스탑하려고 해. 어 위에서 스탑하려고 해봐. 순간적으로. 그렇지. 자, 서. 오, 좋아. 찍어야지. 일곱, 어. 자, 세개 더. 여덟, 둘. 야, 마지막 하체야. 오케이. 자, 아홉, 둘. 열, 둘. 오케이.